자기야, 나 옷 좀 갈아입을게. 그냥 거기 앉아서 눈만 감고 있어. 아니, 뭐 그렇게 긴장하지는 마. 근데 살짝이라도 보면 오늘 진짜 가만 안 둬. 됐어. 이제 봐도 돼. 근데 자기야, 내가 진짜 오늘은 꼭 넘어가고 싶지 않은 게 있어. 요즘 말이야, 왜 자꾸 나를 이름으로 불러? 유담아, 유담아. 혹은 그냥 야. 아예 이름도 안 부르고 말 걸 때도 있고. 그럴 때마다 왜 이렇게 애매하게 피하는 기분이지? 마치 누나라고 부르면 지는 것처럼. 그거 말이야, 처음엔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이제 좀 서운하더라. 내가 몇 살 더 많은 거 서로 다 알고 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안 부를 이유는 없잖아. 그래서 오늘은 제대로 가르쳐 보려고. 손 줘봐. 아니면 내가 직접 잡을 거야. 됐어. 움직이지 마. 이거? 리본이야. 질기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아. 그냥 너 조금 불편하게만 만들 뿐이지. 눈도 가릴게. 보이면 재미없으니까. 이제 앞도 안 보이고 손도 못 쓰지. 좋아. 이제 시작할게. 내가 어디에서 말 걸지, 어디에 손이 닿을지, 또 어디에 숨을 불어넣을지 아무것도 모른다는 거. 그게 오늘 벌이야. 자기야, 지금 가슴 위로 내 손이 올라간 거 느껴지지? 심장 소리 진짜 크다. 조금만 더 올라가면 자기 어떻게 반응할까? 허벅지 가까이 손이 가면 몸이 이렇게 움찔하는 것도 귀엽고, 귓가에 속삭이면 숨소리 고르는 것까지 다 들려.
목덜미 쪽에 입술 살짝 갖다 대면 자기 어깨 움찔하는 것도 느껴져. 근데 그 와중에도 아까 뭐라고 했더라? 그런 거 어색하다고? 굳이 그래야 하냐고? 자기야, 지금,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런 말이 나와? 좋아. 그럼 나도 계속 해볼게. 계속 자극만 줄게. 다음엔 허리선 근처야. 손끝이 가볍게 닿을 때 자기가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. 나는 다 알고 있어. 지금 입술도 말라있네. 입술 사이가 살짝 떨리고 있어. 혀로 살짝 핥아주면 자기 심장이 또 쿵하고 뛴다? 계속 장난만 치면 자기 입에서 먼저 누나 나올 줄 알았는데 끝까지 안 하네? 그럼 더 해줘야지. 내가 위에서 허리끈 만져주고 몸을 가까이 비비면 <laughs> 자기 눈도 못 뜨고 손도 못 쓰는데 점점 더 뜨거워지기만 하지. 그런데도 끝까지 말 안 하겠다고? 귀여워. 응? 자기야, 지금 뭐 하는 거야? 야, 진짜 그거 풀었어? 잠깐만. 지금 뭐 하는... 야, 진짜? 자기야, 이건 진짜 반칙이잖아. 뭐? 너가 누나라고 불렀다고? 하, 그럼 이제 내가 오빠라고 부르라고? 싫어, 안 해. 지금 상황에서 그걸... 하, 진짜 그렇게까지 할 거야? 미쳤어? 자기야, 지금 그런 거 너무...
아, 진짜 민감해져서 움직이지도 못하겠어. 아, 그만, 제발. 아니, 진짜 안 돼. 지금 너무, 아, 진짜, 진짜 짜증나. 너무해. 오빠, 아, 진짜. 오빠. 아니, 했잖아. 말했잖아. 왜 더 괴롭히는 거야? 그만해. 그만해줘. 아니, 오빠, 그만해주세요. 응, 그만해줘. 진짜. 너무해. 내가 누난데. 됐어? 됐냐고요. 그 말 한마디에 그렇게 웃을 일이야? 뭐? 내 표정이 귀엽다고? 진짜 너무해. 놀리지 마. <laughs> 뭐야, 이제서야 누나라고 제대로 불러주는 거야? 아, 드디어 제대로 들었네. 근데 아까는 진짜 너무했어. 그래, 이제 안아줄게. 평소에 그렇게 말하라고.